뭐야 이거? 이미 우리 마음에서 상한가 갔다니 이미 돈을 벌었다니까 지금. 아남전자 상한가! 아남전자? Are you ready? 근데 먼저 이렇게 클럽 열고 파티를 하는 방송 없습니다. 정말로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선 파티 후 상한가. 우! 어차피 상한가는 우리 거야. 필로시스 헬스케어 자리 왜 이래 이거? 일단 펠로시스가 일단은 차트상으로는 제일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 50배 갈 것 같아. 신풍제약 맨키로 한 50배 정도 날아갈 것 같다. 와, 느낌 왔다. AB프로 바이오 이거 진짜 잠깐만 있어라. 지금 느낌 왔어. 아, 진짜 느낌 왔어 여러분들. 일단 강하다, 강하다. 강하다. 강한 녀석이야 얘는.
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필룩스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은 최근에 증시 따라서 4,500원을 유지를 하지 못하고 4,250원 부근까지 조정이 나왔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 구간을 살짝 이탈을 했다가 반등이 나왔는데 여기서는 4,750원까지 21선까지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하지만 종가상으로는 중요한 가격대인 4,500원을 유지를 하지를 못했죠. 아직까지도 매도의 힘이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주봉상 흐름으로 보시면은 5주선과 20주선 사이에서 박스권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5주선 이 가격대들을 돌파를 하고 4,750원을 올라와야 다시 한번 시세 분출할 수가 있겠고 상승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단기 반등 그리고 횡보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월봉상 흐름으로 보면은 5월선 우선 20월선까지는 올라와줘야 호재 이슈들이 나왔을 때 탄력을 받을 수가 있는 구간이죠. 그래도 아직까지는 긍정적인 흐름들이 만들어지고 있고, 여기서 윗꼬리가 길게 나왔지만 연봉상 흐름으로 보면은 매수세 이슈들이 나왔을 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반등을 하는 모습들을 아직까지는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도 윗꼬리가 길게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최대한 상승세를 만들면서 다시 올라와줘야 좋은 흐름을 만들 수가 있겠죠. 필룩스 정리를 한번 해드리기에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하락장에서도 매일매일 어떻게 결과를 내고 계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수익인증 카테고리 들어가셔서 여기 날짜를 보시면 거의 매일매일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수익 인증을 꾸준하게 올려주고 계시죠. 이분들도 여러분들처럼 소림사 멤버십을 만나기 전에는 고점 저항대 매매로 손실을 보시는 분들이 많았지만 매매 습관을 바꾸고부터는 좋은 결과를 내고 계시죠. 멤버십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상승 시 4,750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호재 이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4,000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4,250원 유지를 해준다면 다시 4,750원 돌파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은 60%입니다. 매매 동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 기관이 매수세, 외인이 매도세입니다. 기관. 단일가 흐름은 별다른 움직임은 없죠. 상승 시 4,750원, 이 가격대는 최대한 빨리 올라와줘야 상승세를 만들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필룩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필룩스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